안녕하세요. 메르헨전기 가이드입니다. 앞으로 여행자님을 위한 다양한 가이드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여행자님. 자, 이곳은 여행자님이 처음 마주하는 몬스터 필드인 슬라임 필드입니다. 보시다시피 울창한 숲속에 있는 필드인데요. 저녁 늦게 오면 정말 무시무시할 것 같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 있는 몬스터는 아주 귀여운 슬라임이랍니다. 이곳에는 슬라임이 총 4종류가 나타나는데요. 하나씩 저와 함께 살펴보자고요. 첫 번째 슬라임은 바로 일반 슬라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외모에 귀여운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보 여행자분들이 사냥하기엔 아주 적합한 몬스터죠. 하지만 여러 마리가 뭉치면 정말 순식간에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으니 방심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 슬라임은 힐러 슬라임인데요. 이름 그대로 주변에 있는 슬라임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답니다. 그래서 힐러 슬라임을 먼저 토벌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주변에 있는 슬라임을 회복시키니 반드시 먼저 토벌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슬라임은 전사 슬라임입니다. 전사 슬라임은 진짜 진짜 강하니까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검을 휘두르며 여행자님에게 재빠른 공격을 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방패를 사용해 검을 막아 안전하게 토벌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슬라임, 바로 마법 슬라임입니다. 마법 슬라임은 원거리에서 속도 감소 디버프를 걸고 강력한 마법으로 공격하는 슬라임인데요. 체력은 적지만 한 방이 강력한 슬라임이기 때문에 힐러 슬라임을 토벌하고 바로 마법 슬라임을 토벌하셔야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자, 슬라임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근데 아까부터 계속 광산 앞에 서있던 연구원이 보이시나요? 이 연구원을 통해 슬라임 던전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다가 슬라임 필드에 오시게 된다면 연구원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메르헨전기 가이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여행자님을 찾아뵐 테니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